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바다가 다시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풍랑특보 내려졌는데요. 제주도와 남해 서부 먼바다는 토요일 오전 중에, 남해 동부는 오후 중에 해제되겠습니다. 동해안과 남해 동부 앞바다는 금요일 저녁부터 풍랑특보 발효되니까요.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꼭 참고하셔야겠습니다. 풍랑특보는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에도 잘 반영되어 있네요. 동해 남부와 남해안에 빨간 경고등 들어왔고요. 나머지 해역은 보통과 나쁨 띄고 있습니다. 해역별로 나누어 알아보시죠. 서해안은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 하조도를 제외하고는 어디를 방문하셔도 되겠습니다. 상왕등도와 가거도는 감성돔과의 물때는 좋지만 수온이 다소 낮기 때문에 대상어종의 활동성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참고하시죠. 남해안에 위치한 거제도와 거문도는 풍랑특보의 영향으로 출조는 어렵고요. 보통 보이는 신지도 역시 바람이 초속 십 미터를 넘기기 때문에 캐스팅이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연도는 물결 영 점 삼 미터에 바람이 초속 칠 미터로 출조하기 무난하니까요. 남해안으로 출조 계획하신 분들은 연도로 방문해 보시죠. 동해안은 풍랑특보로 출조는 어려워 보입니다. 모든 포인트 일 미터가 넘는 높은 물결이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토요일은 실내에서 가족들과 시간 보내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 제주도 알아보시죠. 성산포는 나쁨 떴지만 해황 보시면 물결 영 점 팔 미터에 바람은 초속 팔 미터로 출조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다만 돌돔과의 물때가 좋지 않으니 어종을 폭넓게 공략하셔야겠고요. 전포인트 바람이 초속 팔 미터에서 구 미터로 다소 강하겠으니까요. 바람을 등지고 캐스팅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